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새로운 패밀리카, 바로 2026 토요타 이노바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토요타라는 브랜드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신뢰와 내구성, 그리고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2026년형 이노바는 기존 모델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첨단 기능이 강화되었으며 특히 동남아시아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전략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2026 토요타 이노바의 외관은 한눈에 봐도 이전 세대보다 훨씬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풍깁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그릴이 자리 잡고 있는데 크롬으로 마감된 새로운 패턴과 함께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특히 이 헤드램프는 주간주행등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면서 날렵하면서도 당당한 SUV형 MPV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부는 캐릭터 라인이 더욱 또렷해졌고 휠 디자인도 18인치와 19인치 옵션이 제공되며 공기역학적 요소를 고려해 새롭게 설계되었다는 점이 눈길을 끕니다. 후면부에는 슬림한 LED tail lamp가 좌우로 길게 뻗어 있어 차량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범퍼 디자인 역시 역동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2026 이노바는 이전 세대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모습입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12, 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4인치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토요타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또한 OTA 업데이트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차량 소프트웨어를 언제든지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전자식 변속 레버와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다양한 USB-C 포트로 구성되어 있고 뒷좌석 승객들을 위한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독립적인 에어컨 컨트롤러도 제공됩니다. 특히 이 열에는 독립식 캡틴 시트가 장착된 모델이 있어 마치 비즈니스 클래스 좌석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으며 통풍과 열선 기능은 물론 전동 리클라이닝까지 지원합니다. 3열 공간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어서 가족 단위 여행이나 장거리 주행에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2026 토요타 이노바는 가솔린, 하이브리드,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선택지를 다양화했습니다. 가장 주목할 부분은 2.0L TNGA 기반 하이브리드 엔진인데요. 전기 모터와 결합되어 뛰어난 연비와 친환경 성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공인 복합 연비는 리터당 20km에 육박하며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드만으로 최대 50km까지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충전 시간은 급속 충전 시 약 30분, 완속 충전 시 약 3시간 정도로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 토요타의 최신 TNGA 플랫폼을 적용하면서 차체 강성이 크게 향상되었고, 서스펜션 세팅도 한층 부드러우면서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흔들림이 적고 코너링에서는 보다 날카롭고 정확한 조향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노면 소음과 풍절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기 위해 이중접합 유리와 고급 흡음재가 적용되어 정숙성이 뛰어납니다. 안전사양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의 최신 버전이 기본으로 탑재되었는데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방지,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레이더 센서와 카메라가 결합된 시스템은 보행자와 자전거까지 인식 범위를 넓혀 안전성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또한 panoramic view 모니터와 자동 주차 보조 기능도 지원되어 도심 주차 환경에서 큰 도움을 줍니다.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은 connected car 서비스입니다. 2026 이노바는 토요타의 최신 커넥트 앱을 통해 원격 시동, 원격 에어컨 제어, 차량 상태 모니터링은 물론 실시간 내비게이션 업데이트까지 제공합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음성비서가 탑재되어 있어 단순히 목적지를 안내하는 수준을 넘어 차량 내 각종 기능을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국가와 trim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기본형은 약 3천만 원대 중반에서 시작하고 풀옵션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5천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현대 스타리아, 기아 카니발, 그리고 혼다 오디세이가 있지만 토요타 특유의 내구성과 하이브리드 기술력은 여전히 강력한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들의 반응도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이미 동남아시아와 인도 시장에서는 사전 예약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한국 시장에서도 수입 MPV를 기다리던 소비자들의 관심이 높습니다. 특히 연비와 유지비 절감, 그리고 토요타 특유의 신뢰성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토요타 이노바는 단순히 패밀리카를 넘어 프리미엄 MPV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친환경 powertrain, 그리고 넓고 편안한 실내 공간까지 모든 요소를 고루 갖춘 만큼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2026 토요타 이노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디자인이 마음에 드셨는지 아니면 하이브리드 powertrain에 더 끌리셨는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